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일단 지명계약권 먼저 볼까? 지명계약권을 보면은, 자, 잠깐만요. 지명계약권 보면은 JB 아닌구라 티르키 복귀. 자, 보면은 여기 좋은 선수가 딱 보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은 선수는 로드리, 그리고 마르코스 요렌테, 그리고 밀렌코비치, 이렇게 3명 정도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한번 능력치를 한번 봅시다. 요거는 자, 우리 노구리 카페에서 잠깐 보도록 하죠. 로드리, 제가 뭐 카페는 로드리만 올려놨다. 자, 로드리 한번 볼게요. 로드리는 일단은 자동할당. 저는 자동할당이 딱 알맞은 것 같더라고요. 자, 잠깐, 기술은 여기서 보자. 기술이 잘못 나왔을 수도 있어서. 자, 앵커맨으로 나왔고요. 커난이 한정 반대발 정확도 높음, 오른발잡이고 키가 무려 191. 자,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앵커맨이에요. 스텝 on 컨트롤, 라이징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공중볼 경합, 투쟁심. 필드 크로싱구라. 자, 블로커는 필수일 것 같고요. 블로커. 그리고 원패스, 스루 패스, 낮은 로빙, 뭐 다 있을 거 다 있네. 블로커만 달아줘도 일단은 충분히 미친 선수가 될 것 같다. 기술은 뭐 거의 수비적으로 완벽하지 않나. 연계도 그렇고. 자, 능력치 보면은, 자, 자동할당이에요. 자동할당이 제일 알맞아 보여가지고. 근데 느리긴 엄청 느려. 순발력도 엄청 안 좋아. 하지만 수비력 하나만큼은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는 거의 0tier급이다. 0tier급이고 연계는 평범한 수준입니다. 평범하고 드리블 쪽도 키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지만 평균적이죠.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편이고. 고암 아저씨님구라. 구라구라. 피지컬 81. 피지컬도 괜찮고. 자, 로드리는 충분히 바꿔먹을 만하다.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가 없다. 그리고 피지컬이 좋은 수비형 미드필더를 갖고 싶다. 그러면 로드리는 무조건 하나쯤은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영입할 뻔했다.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로드리가. 자, 그 다음에 밀렌코비치. 자, 커난현정 반대발 조항도 보통 오버랩으로 나오고 키가, 오른발잡이고요. 키가 무려 195입니다. 최장신이죠? 자, 헤딩 멀리 던지기, 대인방어, 블로커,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투쟁심, 인터셉트가 없네. 인터셉트는 무조건 달아주고요. 뭐 인터셉트만 달아주면 일단 수비적인 기술은 다 있고, 고난도 걷어내기, 고난도 걷어내기도 달아줘야겠다. 자, 얘 능력치는 제가 카페에 안 올렸기 때문에 사이트에서 한번 볼게요. 밀렌코비치. 뿌뿌뿌뿌. 밀렌코비치는 이렇게.
자, 일단 센터백이기 때문에 수비력 많이 올려줬고, 키가 크기 때문에 헤딩 점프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되거든요. 야, 수비력이 체력이 별로 없다. 체력 좀 올려줘야겠는데? 됐다. 이 정도는 돼야지. 자, 스피드는 좀 느린 편이고요. 체력은 이제 평범해졌습니다. 자, 체력 평범해졌고, 이렇게 볼게요. 자, 수비력은 조금 낮은 편이에요. 수비 센스가 87이면은 한 2tier, 3tier 정도 되는 수준의 수비력이다. 공가로채기는 나쁘지 않은데 요것마저도 뭐 한 센터백이면은 한 1.5tier 정도, 2tier 정도 되죠. 2tier 정도. 그 정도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밀렌코비치는 저번에 뭐 좋은 거 나왔던 것 같은데 그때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조금 아쉽게 나왔는데요. 홀론이구라. 밀렌코비치는 별로다. 별로다. 근데 헤딩 따는 것만큼은 기가 막힐 것 같아요. 헤딩 따는 거 무서우신 분들은 밀렌코비치 가져가는 것도 좋다. 자, 마르코스 요렌테 산소탱크로 나오고 커나니 보통 반대발 중앙도 높음, 오른발잡이고요. 키가 184입니다. 커트 비하인드 턴, 커브 컨트롤, 드롭슛, 원터치 슛, 스루패스, 바깥 감차, 대인방어, chasing, 인터셉트, 투쟁심. 자, 이 친구는 지금 뛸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잠깐만요. 배너를 치우고, 자, 섀도우 스트라이커부터 풀백까지 엄청 뛸 수 있는 공간이 많고, 그 폼의 포지션에 따라서 기술을 추가해야 될 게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능력치를 한번 보도록 하죠. 마르코스 요렌테. 아, 홀론이 구라 구라 구라. 요건가? 자, 일단 CMF로 나왔는데, 기술을 보면은 대인방어 인터셉트, 스루패스. 오케이, CMF 적절할 것 같은데? CMF로 한번 키워볼게요. 그리고 뭐 대충 이렇게 자동 할당으로 일단 보면은, 스피드 좋아. 스피드 좋고 수비력은 CMF 치고는 그냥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나쁘지 않은 편이고 연계는 별로 안 좋아요. CMF 치고는 연계가 안 좋고, 뭐 특출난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선수네요. 이거는 지금 CMF보다는 차라리 풀백에 어울리는 능력치가 아닌가. 패스를 좀 줄이고, 수비력을 좀 더 올려가지고 풀백으로 쓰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이런 느낌으로 수비력 조금 올려가지고 풀백으로 쓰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예.
참 마르코스 요렌테는 일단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데다가 쓰면 되는데, 뭐 그래도 뭐 키도 있기 때문에 엄청 둔탁거릴 것 같고, 그렇게 특출난 능력치는 아닌 것 같다. 풀백으로서는 뭐 괜찮게 쓸만할 것 같고, 공미로 한번 키워볼까? 공미? 공미로 키우면 뿌부부 뿌부부 뿌. 오. 아, 여기나 저기나 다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풀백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풀백. 풀백으로 키웠을 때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다. 빠네파네 닝구라. 빠네파네 닝구라. 뽀, 뿌부부, 뿌부부, 뿌뿌. 암튼 마르코스 요렌테는 풀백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다. 풀백이 없으신 분들은 마르코스 요렌테도 괜찮을 것 같다. 지금 이제 입문하신 분들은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지명계약권에서는 저는 요렌테나 로드리 요 정도만 가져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밀렌코비치는 조금 애매하네. 오히려 마르코스 요렌테가 조금 더 매력적인 느낌인데. 어제 못해서. 범자가라 사드니구라. 요즘 바빠갖고 붉은 구리로 오고 있지.